다음 날 아침, 서인숙 씨의 현재 상태를 정확히 알아보기 위해 병원을 찾았다.
음, 불안하고 많이 긴장되고 음, 결과가 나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잠시 후 시작된 검사는 요역동학 검사.
요역동학 검사는 환자분이 실제로 실생활에서 복압성 요실금이 있는지 혹은 다른 소변 보는데 다른 이상이 있는지를 실질적으로 객관적으로 보는 검사입니다.
정밀한 진단 결과 서인숙 씨를 괴롭혀온 증상의 원인이 밝혀졌다.
그래서 이거는 전형적인 복압성 요실금의 어, 증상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티오티 수술이라는 거 있죠? 예, 그 수술 받으시면 어, 거의 완치될 수 있으실 겁니다.
일명 티오티라 불리는 이 수술은 의료용 테이프를 이용해 요도 뒷부분을 U자 형태로 감싸 걸어주는 것으로 테이프가 약해진 골반 근육의 역할을 대신해 소변이 새지 않도록 돕는, 이중 복압성 요실금에 적합한 티오티 수술을 받게 된 서인숙 씨. 지난 십 년간 자신을 괴롭혀온 요실금으로부터 벗어나게 됐다.
네, 수술은 아주 잘 됐습니다. 완전히 다 아문 데는 한 오 주에서 육 주 정도 경과 예정될 예정입니다. 다만 이제 하체에 힘주는 운동이라든지 배에 힘주는 것만 좀 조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려운 마음에 치료는 엄두도 못 냈던 그녀. 이젠 좀 더 나은 삶을 기대할 수 있게 됐다.
등산도 마음대로 갈 수 있어서 좋겠고 생활하는데 불편이 없고 하니까는 음, 마음이 너무 홀가분하고 좋은 것 같아요.